주진우의 이슈 해설.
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지금 엉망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 다 잘 아실 겁니다. 오늘은 저희 주진우 이슈해설 최초로 특별 게스트로 저희 또 대학 선배이시자 저희 국민의힘을 계속 이끌어 주시고 또 이끌어 주셨던 나경원 대표님 모시고 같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나경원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아유, 영광입니다. 요새 우리 주진우 의원님이 정말 잘하셔갖고 이 view수도 많이 나오지만 이 말씀하신 거에 영향력이 굉장히 큰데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예 아닙니다. 아니, 제가 대표님 원래 되게 큰 방송만 가시는데 아, 진짜 진짜 영광이에요. <laughs> 오늘 그 탄핵 재판 관련해서 몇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그 탄핵 심판정에 직접 저는 못 갔는데 대통령 탄핵 재판에 직접 다녀오셨지 않습니까? 좀 어떠셨어요?
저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재판이요, 헌법재판소가 엉망으로 진행된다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는데 엉망으로 진행되어도 이렇게 엉망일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예컨대 이제 우리 이용훈 대법원장이 20년 전에 야, 형사소송법상의 공판 중심주의, 한마디로 재판정 중심주의로 돌아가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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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수사기록 몽땅 갖다, 우리 옛날에 판사할 땐, 제가 판사할 때는 형사소송 절차는 수사기록이 일단 제일 먼저 오고 수사기록 다 읽어보고 들어가서 그 다음 변호인이 하는 이야기, 피고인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 우린 이미 검찰의 수사기록에 따른 예단이 생긴 상태로 하잖아요.
네. 네. 네, 선입견이 딱 드러나는 거죠.
예, 선입견이 들었는데, 근데 지금 헌법재판소가 원래 재판, 소추, 수사 중인 사건은 기록을 송부 요청을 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 기록 다 갖다가 쌓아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기록을요, 법정에서 그대로 영상에다 현출까지 시키는 거예요. 증거 능력을 부정하기도 한 그 기록을.
네. 그러면 거기 증인 안 나왔던 그냥 그런 기록들도 그냥 다 띄워놓은.
다 띄워놓고 그냥 그 기록을 눈으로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재판을 하지를 않나. 또 이렇게 쌓아놓고 어제 또 보니까 이렇게 넘겨가면서 어느 장관은 뭐라 그랬죠? 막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걸 보니까, 야, 이 헌법재판소가 가장 헌법과 법치를 잘 지켜야 되는 헌법재판소가 한마디로 법치주의를 가장 훼손하고 헌법 위에 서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사실은 좀 참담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지적해도 안 고치잖아요.
예. 저도 오늘 국조특위가 있어서 지금 잠깐 다녀왔는데 거기서도 군사법원장 하셨던 분이 있어서 증인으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근데 군사법원이 지금 민간재판 수준으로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데 군사법원에서도 과거에도 그렇게는 안 했다라고 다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증인신문을 특히 이진우 수방사령관 같은 경우에는 진술을 번복하고 검찰에서 아마 군 검찰이나 이런 데서 아마 20번, 30번 이상 조사 받았을 겁니다. 근데 그 조사받은 내용들 중에 모순되는 것도 많고 다른 사람들 진술하고 부딪히는 것도 많을 텐데 이걸 45분을 주고 알아서 반박해보라 그러니까 이진우 수방사령관도 좀 황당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말 자체가 계속 바뀌니까 저는 이대로 이렇게 재판했을 때 증인신문권 보장이 굉장히 저는 좀 우려가 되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이진우 수방사령관 같은 경우는 결국 증거능력 문제잖아요. 그동안 조사 받았을 때의 조서, 그걸 그대로 지금 증거능력을 인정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보면 이렇잖아요. 형사소송법이 바뀌면서 피고인의 조서라도 피고인이 법정에서 부인한다면 그 조서의 증거능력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조서는 증거를 쓸 수 없다는 거잖아요, 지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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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예외적으로 증거를 쓸 수 있는 것이 그 진술이 일관적이거나 뭐 무슨 여러 가지 다른 뭐 영상이나 뭐 이런 것으로
입증되는 경우.
입증되는 경우 이러면서 거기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변호인이 그 옆에서 조력했다는 이유만으로 증거로 쓸 수 없다라고 돼 있잖아요.
네. 네, 요새는 심지어 그 민주당이 혼자 통과시켰던 검수완박법에서 검사들 힘 뺀다고 검사가 받은 조서도 그냥 지금 법정에서는 형사재판 법정에서는 이거 인정 못하겠다라고 피고인이 해버리면 아예 증거로 경찰 조서처럼 쓸 수가 없거든요.
근데 문형배 재판관 대행이, 소장 대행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그 당시에 변호인이 옆에서 조력을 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증거를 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문형배 재판관도 판사 출신인데 본인 재판할 때는 그렇게 안 했을 것 같은데 지금 좀 황당하네요, 정말.
아니, 제가 보기에는 문형배 재판관이
네.
특정법 연구회라서 그런가 봐요.
네.
어?
아니,
아니, 어떻게 이 법 해석을 갑자기 거기에 앉아갖고는 그렇게 다르게 할까?
네. 그 요새 문형배 재판관이 그 대본 흔들면서 <laughs> 탄핵심판 TF 그거 한번 들으셨죠? 탄핵심판 TF에서 만든 거를 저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찔리나 봐요. 절차적으로 하도 이상하게 많이 하니까 계속 손가락질 당하니까 이제 탄핵심판 TF 그 약간 핑계를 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탄핵심판 TF를 하고 하는데 그 TF가 본인이 찍어서 구성한 TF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본인이 소송 지휘권이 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던데 그랬잖아요. 뭐 얘기하면 아, 내가 소송 지휘권이 있으니까 이거 증인신문 제한할 수 있고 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했는데 또 대본을 흔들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결국은 이제 본인 책임 면하려고 일종의 책임 떠넘기기에다가 그럼 뭐 소송 지휘권이 그럼 TF에 있는 거야?
네네. 네. 네. 네.
그럼 우리 연구관들이 TF 저 소송 지휘를 하고 있는 거야?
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니 참 한심해요.
네. 네. 연구관들이 누군지도 모르니까 솔직히 국민들이 감시할 수도 없잖아요.
한심해.
그래서 저는 그게 좀 황당했고, 제가 얼마 전에 좀 시간이 지나긴 했는데 그 허영 교수님이 그 탄핵심판 관련해서 너무 절차 위반이 심하다라고 하는데 허영 교수님이 아시다시피 헌법학계에 지금 가장 저명한 원로 교수님이거든요.
예, 예.
저는 고시 공부할 때 허영 교수님 책으로 공부했는데 혹시 대표님 어떠셨어요?
저도 나중에 허영 교수님 책도 같이 좀 보긴 했었어요.
아, 예. 저희 때 한참 더 유행을 했어가지고 아마 지금 대부분의 법조인들은 그걸로 공부를 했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허영 교수님 그거 조목조목 다 지적을 하셨던데 그거를 지적하셨더라고요.
예, 예.
첫 번째로 헌재가 그때 소송 서류를 보냈을 때 대통령이 형사재판 때문에 좀 너무 겹치니까 서류를 이제 즉시 받지를 않았잖아요. 그게 이재명 대표처럼 한 10번, 20번 안 받은 것도 아니고 그 몇 차례 안 받았는데 그걸 가지고 헌법재판소가 보내자마자 서류가 도달한 것으로 본다. 그래서 발송송달이라는 걸 인정을 하고 또 7일간 답변기를 보장받아야 그 대통령 변호인단도 뭔가 읽어보고 답변을 쓸 거 아닙니까? 그 기한이 보장되지 않았다라고 하던데 혹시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래서 바로 그 다음날 재판기일을 잡았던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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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의 답변서를 준비할 7일도 주지 않고 이 어마어마한 사건을 시작했다.
네.
이거 자체를 보면은 그거는 결국 피소추인의 방어권은 상관없고 헌법재판소의 시간표만 중요하다.
네, 네, 네.
이런 거를 바로 보여준 것이죠. 그 시작이.
아니, 요번에 또 그러니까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이 4월 18일에 그게 임기 만료가 되잖아요. 그러면 괜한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본인들이 임기가 만료돼서 나가도 6명의 재판관이 있고 저희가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말자고 하는 거는 이게 민주당에서 너무 일방적으로 했기 때문이거든요. 여야가 함께 추천하는 재판관이면 얼마나 공정하겠습니까? 그 재판관을 임명하면 7명 체제가 돼서 판단을 할 수 있는데 마은혁 후보 어떻게 좀 임명할 걸로 보세요?
저는 지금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 판단을 헌법재판소가 결정하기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이제 합의 여부에 대해서 이미 이제 헌법재판소가 이 재판장에서 이미 이제 심리는 했는데요.
네.
마은혁 후보자 임명하라고 하기에는 여러 가지가 지금 스텝이 꼬이지 않았습니까?
네.
사실상 지금
네. 저번에 한번 선고기일 잡았다가 변론 제기를 했었죠.
변론 재개해놓고 변론 재개해서 1시간인가요?
<laughs> 네, 네.
50분 만에 또 다시 변론 종결했죠.
네.
그래서 이미 이제 또 그러면 이 심리를 지금 사실상 종결했잖아요. 다음에 대통령 최후 변론을 듣겠다고 했는데 그럼 또 사실은 마은혁 후보자가 임명이 나중에 되면 우리 소송법상 변론 재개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본인들로서는 지금 속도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미 마은혁 후보자의 경우에는 임명하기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제 6월 20일자로 10차 변론기일을 마치고 최종 변론기일을 보통 재판 해보셨지만 최종 변론기일은 또 여러 가지 PPT도 하고 준비해야 되니까 한 2주쯤 뒤에 잡잖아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아무리 빨라도 2주쯤 뒤에 잡는데 불과 5일 뒤에 잡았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2월 25일에 재판이 종결된다는 것이고, 마은혁 후보자가 만약에 그 대표님 말씀은 2월 25일 후에 임명이 되면 어차피 마은혁 후보자가 그 결론에 선고 결정문에 이름을 올리려면 변론 갱신 절차라는 걸 해야 되니까 재판도 한번 안 들어가 본 사람이 선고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러면 다시 또 변론을 재개해야 되다 보면 이제 지금 빨리 좀 결정하려는 스케줄이 좀 꼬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리고 원래 변론 재개해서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했다는 것 같죠.
네.
변론 재개를 해서 이제 갱신을 위해서 이제 재개를 해갖고 하나씩 이제 증거를 다시 인부하고 뭐 증거에 관해서 다시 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일괄로 하는 거였는데 그때 하나하나씩 다시 해갖고 그것만 몇 달을 했다는 말이 있던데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본인들로서는 지금 마은혁 후보자는 임명 못합니다.
아, 이제 감당이 안 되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도 그렇게 지금 딱 날짜 잡은 거 보니까 마은혁 후보 임명하려는 꼼수는 이제 포기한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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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한덕수 대행 권한쟁의 심판하고 마은혁 후보 관련 권한쟁의 심판하고 시간 순서도 틀리게 심의한 것, 그다음에 국회의장이 아무런 권한 없이 대표권 없이 소추안 제기한 거, 이런 것이 다 문제가 되기 때문에 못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대통령에 대해서 변론 종결기를 2월 25일에 종결을 하면 헌법재판소가 계속 한 2주쯤 뒤에 선고기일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급하지만. 그러면 한덕수 대행은 사실은 이번 주 수요일에 변론이 종결됐거든요.
네, 예.
그러면 이론적으로 보더라도 변론이 완전히 종결됐기 때문에 2주 뒤인 그 대통령 탄핵 재판 이전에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 탄핵 심판 결론을 내서 빨리 직무에 좀 복귀하는 게 좀 정상적인 절차로 보여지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그거는 할 것 같아요.
네. 약간 물타기용으로 공정해 보이려고 한덕수 하고.
한덕수 대행은 이번 재판 과정에서 보면 조금 더 변론을 하겠다는 것도 사실은 딱 끊고 그냥 이 정도 하자 그러고선 끊고 종결해 버렸거든요.
네. 네, 네.
원래 우리가 재판해 보면 이기게 해줄 사람이 계속 뭘 더 하겠다 그러면 딱 끊어버리거든요.
아, <laughs> 예, 예, 그렇죠.
<laughs> 어차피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 이길 수 있어.
음, 맞아요.
그럴 때는 하고 내가 지게 해줄 사람이 계속 뭘 요구하면 할 거 다 해보라고 <laughs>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한덕수 대행은 돌아오게 할 것 같은데요.
네.
그게 뭐 대통령 탄핵 재판의 good sign이냐 배드 사인이냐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두 가지를 공정해 보이기 위해서 둘 다 이제 거의 비슷한 시기에 결론 낼 수 있다 이런 말씀이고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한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보니까 17차례 변론이 진행됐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재판은 지금 변론 종결 기일까지 합쳐서 11차례거든요.
그 균형이 너무 안 맞으니까 그것에 대해서도 좀 지적하는 목소리가 높은데 허영 교수도 지적을 하셨고요.
네, 예.
그 점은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뭐 변론 기일 횟수뿐만 아니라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증인신문 시간도 제한을 했고 3분도 더 안 주는 소장 대행이니까 결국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헌재의 시간표만이 중요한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헌재 시간표대로 하겠다는 것이라고 봅니다.
네. 헌재의 시간표기도 하지만 그 문형배 재판관의 시간표죠. 본인이 4월 18일 이전에,
그렇죠. 문형배 <laughs> 소장 대행의 시간표죠.
그러니까 4월 18일 임기 만료니까 뭐 4월 10일쯤 결론 내리면 너무 속이 빤히 보이니까 그거보다는 최소한 한 달 앞서서 결론을 내리려는 이제 속셈 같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게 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사실은 보수 진영에서 지명됐던 재판관들도 이제 그 평의 과정이 공개가 안 되니까 목소리를 못 내고 있는데, 저는 그 대통령 탄핵소추 사유 중에 내란죄를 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이거는 사실은 내란죄를 빼면 너무 큰 게 빠지니까 사실상 탄핵소추에 가결표를 던졌던 국회의원들의 의사하고도 맞지를 않는 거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탄핵소추 대리인단한테, 저는 얼굴도 못 본 변호사인데 누가 그 변호사들한테 우리 탄핵소추안에 대해서 뭔가 위임을 해서 니네들 알아서 해줘라고 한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큼은 만약에 보수에서 임명된 재판관들이 좀 용기를 내서 절차적인 사유로 각하를 좀 주장한다라고 하면 세 분만 동의하면 사실 각하될 수 있는 거고, 그때는 헌법재판소랑 뭔가 탄핵소추 대리인단이랑 좀 짠 듯한 모양새가 있었는데 본인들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 얘기는 탄핵소추 대리인단 혼자서 오버해서 했다는 뜻이 되고, 헌법재판소 입장에서는 이거를 칼같이 판단해가지고 절차적인 하자로 각하를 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예. 뭐 100% 동감합니다. 저는 지금 자꾸 인용이냐 기각이냐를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그 인용 기각을 따지기 전에 먼저 우리 소제기 요건이 맞느냐 틀리느냐 부분에 있어서 저는 각하 결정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본질적으로 이야기해야 될 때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건 동일성이 없는 거거든요. 탄핵 소추안에 동일성이 없어요. 내란죄가 들어간 것과 내란죄가 안 들어간 거는 탄핵 소추가 같지 않습니다. 뭐 이런 주장을 할 수 있겠죠. 아, 큰 거에 대해서 다 인정했기 때문에 하나 빼도 큰 거에서 하나 빼도 작은 거를 당연히 포함하는 거라고 주장할 수 있지만 결국 내란죄가 탄핵소추의 핵심 사유였기 때문에 핵심 사유를 뺀 것은 동일성을 인정할 수 없다.
네, 가장 핵심이죠.
그리고 뭐 우리 당의 찬성표를 던졌던 안철수 의원도 이 탄핵소추안이 내란죄가 없었다면 그러면 난 찬성하지 않을 거라고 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당연히 내란죄가 빠지고 나서 다시 국회 본회의 표결이 있어야 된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본회의 표결이 없는 지금 탄핵소추안만 남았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히 각하되어야 된다고 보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희가 뭐 무슨 그 다음을 논의해야 되는 것이 맞다.
네, 그 다음에 어떤 국정 안전 방안은 사실 뭐 좀 더 다시 연구해 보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대표님 말씀대로 각하를 한다라고 하면 저는 각하의 표를 던지는 재판관들께서 소송 기록 그렇게 막 220건 다 갖다 보고 선입견 있게 다 보고 재판한 그 절차 자체도 좀 같이 문제를 삼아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법치주의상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주장을 계속해서 하는 것은 사실은 이 어떻게 보면 4명의 헌법재판관한테는 우리가 기대할 수 없고요. 방송통신위원장 재판에서 보여준 4명의 재판관에 대해서 우리가 더 이상 기대할 수 없고, 나머지 4분이 정말 이 헌법과 법에 따라서 재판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런 절차적 흠결에 대해서 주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맞아요. 그때 4대4로 갈렸죠. 네. 네, 네.
그분들도 법률가시기 때문에 결국 그런 부분을 용기 있게 주장하시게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더 힘내서 좀 주장해보죠.
<laughs> 네. 사실 어려운 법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예.
너무 당연한 건데.
저는
<laughs>
진짜 난 맨날 헌법 103조를 다시 생각해봐요.
네, 네.
헌법, 법률, 양심에 따라 재판해야 된다, 법관은. 근데 그 양심을 저쪽 분들은 너무 주관적으로, 편향적으로, 이념적으로 해석을 하니, 우리 교과서에서 분명히 배웠잖아요.
네. 네.
객관적, 법률가적 양심으로 판단해라.
해석한다고도 볼 수 없고 조작한다는 수준으로 저는 <laughs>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그 바쁜 시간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그 탄핵 심판과 관련해서는 지금 국민들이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이게 재판에서 이렇게 적법 절차를 제대로 준수하지 못하고 또 그로 인해 가지고 너무 이상한 장면들이 자주 연출이 되니까 참 이게 좀 저는 정상적인 궤도로 빨리 왔으면 좋겠고, 저희가 그 나경원 대표님을 중심으로 나경원 대표님 모시고 국민의힘에서도 계속 열심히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우리 주진우 의원님 응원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명쾌한 논리로 너무나 이 국민들께 그동안 설명 잘 해주셔갖고, 그래서 많은 국민들께서 어떻게 보면 대통령 걱정 더 많이 하게 되기도 하고, 아, 헌법재판이 이렇게 잘못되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도 피해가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시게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당의 보배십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오늘 구독자가 제가 19만 명 됐거든요.
오.
대표님 영상으로 딱 받아서 바로 20만 돌파할 겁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주진우의 이슈 해설.